갤럭시 버즈 FE와 보급형 무선 이어폰 비교 리뷰입니다. 가성비 끝판왕을 찾아 성능, 디자인, 음질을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FE 그라파이트 색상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절호의 기회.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FE 그라파이트 색상. 뛰어난 음질과 편리함을 62,000원에 만나보세요. 47% 파격 할인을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버즈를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BOBOJOJO 버즈 이어폰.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 방수 기능의 스포츠 활동에도 적합한 미니 사이즈로 블랙 색상이 세련된 매력을 더하죠. 고음질 사운드를 경험하며 지금 바로 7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음질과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OMIIYA T14 무선 이어폰이 특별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84% 파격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고음질, 노이즈 캔슬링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사운드 경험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YINTEE A06 무선 이어폰이 놀라운 할인과 함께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ENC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더욱 선명한 음질을 경험하고 버즈와 같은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